러너 형 올 때 조심하고 계단에서 내려올 수도 있다.
응.
범위술탄 설치.
아 이거 씨.
터트려.
30초 남았습니다.
<laughs> 이게 살아있다.
헤븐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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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아니 뭐 터트리라며. 아니 뭐야 나도 데미지 받잖아.
에이코 헤븐.
이거 먹어줘. 비싼 거 비싼 거.
뭐야 이거? 아 뭐야 여기 있어요. 울베.
일주일 풍이다. 버텨.
설한다.
설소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설하다 죽었다.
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미드.
왜 죽어?
미드나 CT.
미드래 미드. 미드나 CT래.
지역 확보.
여기 아니면 여기.
소연아 뒤로 다섯 발자국만 갈까? 그렇지 더 더 더 더.
오오오 더 더 더 더. 더
쭈냥아 오른쪽 보면 안 된다. 웃음 터진다 너. 더 더 더 더 더. 소연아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.
30초 남았습니다.
나이스!
나이스!
야 소연아 나 철권하는 줄?
아이 다섯 걸음은 나 지금 머릿속으로 세고 있었어.
네 상대는 나다.
아 또 나다. 응 이번엔 안 되죠?
A 올인이야 A 올인. A 땡길게.
둘 다 둘 다 둘 다.
A 가는 중.
나이스.
저 살려준다 살려준다. <laughs> 살려준 게 더 웃겨. <laughs> 남봉아 이게 어떻게 된 일이니?
존나 귀엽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이거 뭐야?
뒤집어 여기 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해제 중 해제 중. 해제 성공.
어?
어? 승리승나.
또. 어디에 헤븐에 있던 거야?
아니 왜 한 명이 살아있는데 거기서 총을 쏘면서 가?
아 나 웃겨가지고 씨. 웃겨서 말이 안 나오네 진짜.
아이 뭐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잠깐만.
메인으로 빠졌어. 메인으로 빠졌어.
메인으로 빠졌대.
여기 있다 메인. 내가 볼게.
나 여기 어디야? 어? 밧줄이다. 어, 또 밧줄이네. 아니야 밧줄 존나 많은데?
나이스!
부활 부활 부활.
이제 내 차례야.
한 번 더 부활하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진짜.
아, 그래.
그 메인에 있어 여기.
부활 존나 열받네.
가서 어차피 끝. 오 나이스.
이게 뭐야?
부활.
아 미안하다 이게 밧줄만 타다가 끝났네.
아, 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
소연아 난 기다리고 있었다.
아 진짜.
이왕이면 멋진 무기를 고르라고.
시야 차단. 시야 왜곡.
삥. 헤븐 쪽에 핑. 이번엔.
편히 쉬어.
아, 이게 헤븐 열었어.
네 상대는 나다.
아이소 궁 맞음, 아이소 궁.
요동못 준비 완료.
아이소 컷, 아이소 컷.
아이고.
KO heaven.
세 명도 문제 없어.
설하면 될 듯.
설했어.
나이스. 버티면 이긴다. B에서 오고 있어. 천천히 가자.
기절봇 출동. 아 기절봇 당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 에이스?
여기 있네, 내 친구.
스크린이긴 해.
어어 CT CT.
온다.
왔다.
나이스.
나이스.
에이스?
에이스고.
춘향아?
나이도 나이도.